해외에서 난리난 차코랩 텀블러. 해외에서 난리난 차코랩 텀블러 성능. 차코랩 앤 시퀀스 보온병 대용량 테이크아웃 아이스컵은 1.05리터의 넉넉한 용량을 자랑하며 BPA free 소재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깔끔한 블랙 계열의 단색 디자인이 어떤 상황에서도 잘 어울리며 빨대가 있어 편리하게 음료를 즐길 수 있습니다. 공용 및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어 다양한 용도로 적합합니다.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이동 중에도 시원한 음료를 간편하게 즐기고 싶다면 강력히 추천합니다. 차코랩 대용량 보온병은 옐로우 색상으로 등산이나 야외 활동에 적합한 스테인레스 재질의 물병입니다. BPA free 인증을 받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단색 디자인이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보온과 보냉이 가능해 다양한 음료를 최적의 온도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도자기 소재로 쉐이크와 같은 음료에도 적합하니 실용성 높은 제품을 찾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 물병은 특히 야외 활동에서 유용할 것 같습니다.